아, 죽겠 이렇게... 망했는데? <웃음> <웃음> 그거 주먹밥이 더 좋지? 뽀뽀야 <laughs> 너 엄마가 양심적으 <야심치기> 준비했는데 <laughs> 너야 벌써 망했다 저거 주먹밥 먹을까? <laughs> 호우 <호흡이> 주먹밥 먹을까? <laughs> 아 진짜 웃기네 이거 주먹밥이 좋죠? 아 호우 주먹밥이 좋대요 주먹밥 아이고 우리 아이고 우리 효 효자 우리 효자범이 야야야야야비는거야 no, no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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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no.